2020년 대구의 첫 번째 더샵. 누구나 부러워하는 하늘 아래 최상의 주거 공간. 지금부터 저와 함께 84B타입을 둘러보시겠습니다. 84B타입은 뛰어난 개방감과 트렌디한 구조로 젊은 세대에게 선호도가 높은 이면 개방 타워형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침실 3개, 욕실 2개, 주방과 거실, 그리고 알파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곳 84B타입의 인테리어 컨셉은 우아함을 표현한 포에트리로 딥 그레이와 베이지 톤으로 우아하고 세련된 감성의 공간으로 연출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자세히 둘러볼까요? 가장 먼저 보실 곳은 현관입니다. 84B타입의 현관은 이렇게 양쪽에 수납장이 있습니다. 우측 수납장은 신발을 보관하기 위한 일상화 수납장입니다. 가족들의 신발은 물론 우산 등을 걸 수 있는 고리도 있어서 짜임새 있는 수납이 가능한 넉넉한 크기입니다. 반대쪽은 현관 창고가 마련됩니다. 생활 잡화부터 부피가 큰 캐리어나 접이식 유모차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에는 유상 옵션을 통해 선택하실 수 있는 현관 중문이 있습니다. 중문이 있으면 방문자로부터 세대 내부를 보호할 수도 있고 더불어 인테리어 효과도 있으니 일석이조의 옵션이겠죠? 현관에는 세대 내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 외출 전 세대 내 조명 및 가스밸브를 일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집의 가장 위쪽에 있는 침실 1입니다. 방의 크기도 널찍하고 큰 창과 붙박이장이 있어 자녀방으로 쓰시기에도 참 좋습니다. 84B타입의 침실 1과 침실 2 사이에는 또 하나의 보너스 공간, 알파룸이 있습니다. 알파룸은 두 가지 옵션을 더해 고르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침실 1과 침실 2 각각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워크인 수납이 설치되는 옵션입니다. 이 옵션은 침실 1의 자녀방 붙박이장을 대신하여 무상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옵션을 선택하시면 침실 1과 침실 2 모두 부족함 없는 의류 수납이 가능하겠죠? 다음으로는 룸인룸 옵션입니다. 침실 2에 알파룸으로 통하는 문을 시공하여 방 속에 방이 있는 형태로 시공되어 침실 2를 자녀방으로 쓰실 경우 공부방과 생활 공간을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할 수 있어 더욱 효율적입니다. 룸인룸 옵션을 선택하실 경우 복도에는 복도 수납장이 함께 시공됩니다.
다음은 현관 우측에 있는 욕실 1입니다. 현관과 가까이 있어서 외출 후 손 씻기에도 아주 좋은 구조입니다. 욕실 내부를 보면 널찍한 욕조가 가장 먼저 눈에 띄고요. 개별 수건 사용 시 정말 실용적인 2단 수건 걸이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욕실 선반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되어 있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욕실장의 슬라이딩 도어는 아래쪽에 손잡이가 있어 지문이 묻는 것을 방지하고 널찍한 내부에는 수건과 드라이기를 편리하게 수납하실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벽면의 평면형 휴지걸이는 슬라이딩 덮개가 있어서 욕실에서 튀는 물에 휴지가 젖을 걱정을 덜어드렸으며 청결한 욕실 관리를 위한 청소 수전도 마련됩니다. 이곳은 84B타입의 주방입니다. 공간을 최대로 활용할 수 있는 기역자 구조의 조리대와 수납 공간을 채워줄 널찍한 아일랜드 식탁이 돋보이네요. 쿡탑 하부의 다양한 수납장을 보시면 주방에 꼭 필요한 대형 2단 양념 수납장이 있어 더욱 편리하며 그 아래에는 프라이팬 수납장과 컵, 국자 등 주방 식기를 보관할 수 있는 벽면 액세서리도 세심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샵만의 특화 수전 프리픽스 호스도 보입니다. 원하는 위치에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고 호스 걸림 현상이 없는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2019년 굿디자인상 수상에 걸맞는 세련된 디자인까지 더해져 주방의 품격까지 높아집니다. 또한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한 음식물 쓰레기 분쇄 처리기, 기본으로 제공되는 주방 TV는 방문자 영상 확인과 문 열림 기능, 그리고 전화 수신 기능까지 제공하여 편리함을 더합니다. 주방 옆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가 기본 제공됩니다. 주방에서도 꼭 필요한 스마트 기기, 충전 걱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주방 벽과 상판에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내구성이 강하고 고급스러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제공됩니다. 위쪽에는 소음과 전력 소모는 줄이고 배기력은 높인 팬 분리형 렌즈후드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쪽의 주방 수납장은 확장 시 기본으로 제공되는데요. 유리 마감과 조명으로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한 번에 만족시켜 드립니다. 상부에는 인테리어 소품을, 하부 서랍에는 대형 물품을 수납할 수 있어 깔끔한 주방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도 함께 볼까요? 다용도실에는 세탁기뿐만 아니라 재활용품 등을 보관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입니다.
이곳은 가족 모두의 공간인 거실입니다. 84B타입의 거실은 세대 가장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더욱 아늑하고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꾸며볼 수 있습니다. 창호 밖으로는 난간이 없는 분할형 슬라이딩 이중창이 시공되는데요. 창호 하부의 유리가 난간 역할을 하여 안전할 뿐만 아니라 분할형 이중창에는 LS 시스템이 적용되어 기밀 성능까지 매우 우수합니다. 또 거실의 기본 인테리어로 제공되는 우물천장과 고급 포세린 타일 아트 월은 거실의 개방감과 품격을 동시에 높여드리는데요. 여기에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유럽산 세라믹 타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의 바닥은 내구성에 강한 강마루로 시공되는데 유상 옵션을 선택 시 폴리싱 타일로 변경 가능합니다. 벽면에는 더샵만의 고품격 감성 디자인을 적용한 스마트 월 패드가 있는데요. 똑똑한 월 패드를 통해 기기 제어, 정보 조회, 알림 서비스 등 다양한 서비스를 손쉽게 제공해드리기 때문에 더욱 편리한 더샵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거실 옆으로는 안방이 있습니다. 아늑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넓고 여유로운 동선이 돋보이네요. 안방의 밝은 LED 조명은 취침 시 은은한 취침 조명 기능도 제공합니다. 안방의 유상 옵션을 통해 고급스러운 침실 슬라이딩 붙박이장을 설치할 수 있는데요. 안쪽에 위치한 드레스룸과 함께 사용하시면 아주 넉넉한 수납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가장 안쪽에는 욕실 2가 있습니다. 욕실 2에는 욕조 대신 편리한 샤워가 가능한 샤워 부스가 시공됩니다. 수전은 더샵만의 특화 수전인 선반형 레인 샤워 수전입니다. 자주 쓰는 샴푸나 바디워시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고 절수가 가능한 레인 샤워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항상 청결해야 할 욕실의 손쉬운 청소를 도울 호스걸이 청소 수전도 보이네요. 더샵 디어엘로의 세심한 배려가 돋보입니다. 대구에 없던 특별함. 지금까지 트렌디한 구조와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알파룸이 특징인 더샵 디어엘로 84B타입 세대 내부를 소개해드렸습니다.